안녕하세요. 오백 명 구독자 자랑 영상입니다. 혹시 아주 매운 음식 드셔보셨나요? 만약에 드셔보셨다면 그 다음날 화장실에서 그 뜨거움을 한번 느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, 그 장난 아니죠. 그만큼 뭐를 먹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 몸에 들어가는 음식들은 그대로 나오게 돼 있고 또 우리 마음으로 들어오는 것도 그대로 나오게 돼 있으니까. 그래서 우리 마음도 계속 좋은 음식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왜 이런 말 하냐면 전 영상으로 폴형님 채널에 좀 안 좋은 음식을 주게 됐어요. 그랬는데 몸에 좀 안 좋은 음식들이 되게 맛있잖아요. 그렇듯이 이 영상도 엄청 맛있더라고. 조회수가 그렇게 빨리 올라가는 거 전 처음 봤어요. 제가 이 영상 지우기 전에 이 영상 조회수가 한 팔백 정도로 찍혔었는데 유튜브 크리에이터 앱이라고 있어요. 이렇게 영상 올리는 사람들이 보고 하는 거 있어요. 거기 들어가니까 조회수가 삼천 개가 찍혀있더라고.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게 사람들이 너무 많이 보고 있어가지고 유튜브 업데이트 속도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막 보고 있었던 거야. 게다가 조회수가 올라가는 속도에 가속이 붙고 있었어요. 점점 더 빠른 속도로 막 보기 시작하더라고. 내가 봤을 때 그거 안 지웠으면 오늘 최소한 이만 찍었고 십만은 뭐 거뜬히 찍었을 영상인 것 같아요. 좋은 글도 참 너무 많이 남겨주시고 뭐 따뜻한 메시지 감사합니다, 긍정적인 마인드 받고 갑니다, 너무 좋은 말들이네요, 뭐 등등. 이런 말 하면 되게 재수없을 수가 있는데 혹시 우리 힙합 친구들도 이렇게 막 입으로 말하는 거를 귀로 들으면서 오, 이거 되게 괜찮은데? 내가 지금 이거 막 이런 말 하고 있는 거야? 혹시 이런 느낌 들어본 적 있으세요? 저는 사실 그런 걸 잘 못 느끼는데 어제는 이렇게 막 영상을 해서 막 말을 하는데 말이 막 좀 잘 나오고, 그리고 막 전에 들었던 이런 되게 멋진 스토리들 이런 것도 막 생각나가지고 막 그런 것도 막 얘기하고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약간 영상이 잘 풀리더라고. 그래서 하여튼 되게 마음에 든 영상이었어요. 아, 제가 또 제 자랑을 하고 있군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 재수없는 놈 참 귀엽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뭐 어쨌든 그건 그거고, 제가 정말로 말하고 싶은 건 이거 딱 한 가지예요. 깡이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구독자 이백 명 감사 영상에서 오백 명까지 육 개월 예상한다고 했었어요. 근데 사실 이게 한 달 조금 넘게 걸렸거든요. 많은 사람들은 이게 느리다고 하는데 저한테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성장 속도예요. 왜냐면 우리 구독자님들도 알겠지만 폴형님 채널이라는 게 되게 구독하지 않기가 쉽고 구독하기 힘들고 약간 그런 채널이잖아요. 말도 안 되게 힙합하고 막 자기계발 영상들을 한 곳에 모아놓는 것도 막 이상한데 또 폴형님 스타일이 조금 신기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아주 많은 사람들이 제 영상을 뭐 볼 수도 없겠지만 만약에 본다고 해도 뭐 이딴 게 다 있어, 약간 요럴 것 같아. 많은 사람들이 아, 이건 좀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어쩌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의 사랑을 약간 불려서 느끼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저는 사랑을 아주 많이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 전 영상을 지운 이유도 저를 걱정해주는 구독자님이 그 제가 말하게 된 그런 생각들, 그 생각들을 잊게 한 그 영상이 이슈가 돼버리고 민감한 부분들이 좀 이렇게 생기기 시작해가지고 괜한 걱정인지는 모르겠는데 지운 것도 한번 생각해보세요, 요렇게 저한테 말했어요. 어쩌면은 다른 유튜버들은 조회수가 그렇게 잘 나오는 영상을 지우는 게 조금 아까웠을지도 모릅니다. 그런데 저랑 카톡하고 있던 그 구독자님은 알고 계세요. 저는 영 점 일 초의 생각도 없이 어이구 충고 감사합니다, 바로 지우겠습니다, 이렇게 말을 했어요. 오히려 제가 너무 빨리 지운다고 해버리니까 아니 폴형님 그냥 한번 생각해 보라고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저는 그냥 다른 건 모르겠고 혹시나 해서 하는 그런 걱정들, 그것도 너무 고맙고 저는 제 생각이 많이 틀리다는 걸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믿는 사람들은 저 자신보다 더 많이 믿어요. 그리고 그 영상에 글이 한 사십 개 달렸었거든요. 다 좋다고 해주시는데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구독자 한 분이 저한테 약간 실망한 것 같은 글을 남기셨어요. 그런데 저는 오히려 그 글에서 저에 대한 사랑을 좀 느꼈어요. 왜냐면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유튜버가 좀 마음에 안 드는 얘기하고 막 이러면은 이렇게 긴 글을 남겨주는 것보다 사실 조금 더 쉬운 방법, 구독 딱 취소하고 아 나 이 자식은 더 이상 안 볼래 이러면 되는 건데, 그런데 고맙게도 이렇게 긴 글로 저한테 여러 가지 얘기도 해주시고 그 글에서 느껴지는 실망감이 저한테는 약간 사랑같이 들리더라고요. 저는 진짜 그 글을 읽으면서 막 저를 칭찬하는 말은 아닌데 되게 많은 감동을 먹었습니다, 진짜로. 그래서 오백 명의 힙합 친구들이 생긴 것도 조금 자랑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저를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를 또 좀 자랑 좀 하고, 또 그분들한테 고맙다는 말도 좀 전해드리고, 또 계속 이렇게 소통을 통해서 아빠로서 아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채널, 유튜버로서 자기 구독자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채널, 때로는 그냥 혼자만 알고 있고 싶은 그런 유튜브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unbelievable한 채널 계속 꾸준히 키워갈 수 있게 좀 도와주세요. 저는 도움이 아주 필요한 놈입니다. 그리고 되게 도움을 원하는 놈입니다. 조언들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그리고 구독자 오백 명까지 올 때 제일 큰 힘이 됐던 건 제가 봤을 때 입소문입니다. 입소문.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구독자 천만 명, 억명 막 이렇게 될 때까지 입소문만으로 이렇게 커가는 그런 채널 같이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. 그리고 정말 이 순간에 엄마 아빠 따라온 딸 아들 구독자들이 있고요, 딸 아들 따라온 엄마 아빠 구독자들도 있고, 유튜버들이 자기 구독자들한테 이렇게 추천해가지고 이렇게 오신 분들도 많고, 힙합 친구들이 자기 친구들한테 이렇게 말해줘가지고 그렇게 해서 온 사람들도 있고, 제가 몇 번 말했지만 숫자는 얼마 안 돼도 퀄리티만큼은 유튜브에서 최고예요, 우리 구독자님들이. 그리고 그런 구독자님들이 속해 있는 폴형님의 채널, 이제까지 괜찮게 보셨으면은 끝까지 한번 괜찮게 봐주세요. 그리고 저는 실수를 되게 많이 하는 타입입니다. 나중에 이렇게 실수하면은 아, 이 자식이 원래 그렇지 뭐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, 제가 막 이렇게 실수해가지고 또 누구한테 막 이렇게 욕을 먹게 되면은 얘 원래 이런 놈 아니에요 이런 말도 좀 해주시고요. 그리고 저도 우리 힙합 친구들 다 이해합니다. 제 영상 막 이렇게 건너뛰고 끝까지 안 보고 이런 거 다 알아요. 저도 그런 것도 다 이렇게 이해해드리고, 나중에 호주에 이렇게 놀러 오시면은 제가 밥도 사드리고 맥주도 사드리고 뭐 이럴 테니까 폴형님의 구독자로서 의무 실행해 주시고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, 우리는 더 크게 웃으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정말로 리얼리 혼돈이 감사합니다. 제가 봤을 때 정말로 구독하기 힘든 채널에 구독하고 영상도 봐주시고 이래서 감사합니다. 피스.